보다 적극적인 자세로 나서서 사과드리고 필요한 조치를 취했어야 했는데 많이 부족했습니다.
홍원식 회장이 오늘 기자회견을 하면서 다시 한번 머리를 숙여서 대국민 사과를 했고요. 그리고 본인의 사퇴 얘기를 했습니다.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온 국민이 코로나로 힘든 시기에 당사의 불가리스와 관련된 논란으로 실망하시고 분노하셨을 모든 국민들과 현장에서 더욱 상처받고 어려운 날들을 보내고 계신 직원, 대리점주 및 낙농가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사과드립니다. 이 모든 것에 책임을 지고자 저는 남양유업 회장직에서 물러나겠습니다. 또한 자식에게도 경영권을 물려주지 않겠습니다.
이게 사실 이제 불가리스, 이게 이제 코로나의 호재로 발표하려다가 오히려 지금 완전히 악재가 된 건데 본인이 회장직에서 사퇴하는 거 물론이고 경영권까지 세습하지 않겠다라는 것까지 발표를 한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일단 표현상으로는 그런데요. 이 경영권이라는 게 뭔지는 좀 애매한 것 같습니다. 경영권이 상속 자체를 포기한다는 것인지 아니면 전문 경영인한테 맡긴다고 하는 것인지 그 부분을 애매모호하게 표현해서 어떤 방식으로 지금 회사 경영에서 손을 뗀다고 하는 것인지 정확하지 않아서 아직까지는 단정하기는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지금 회장직도 내놓게 만든 이 불가리스 파동 관련해서 경찰도 수사를 하고 있고 금융당국도 지금 조사를 하고 있는데 현재 어디까지 지금 조사된 거죠?
지금 그 압수수색도 들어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다음에 식품 표시 광고법이라고 있어요.
네.
이 불가리스는 식품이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코로나19 예방 효과가 있다고 하는 거는 의약품으로 선전한 거잖아요.
의약품처럼. 네.
이 과대 광고를 한 것이나 다름이 없는데요. 그 표시 광고법 위반으로 세종 공장이 2개월 영업정지 처분을 바로 앞두고 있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만약에 이 공장이 가동이 되지 않을 경우에는 영업 타격이, 손실이 굉장히 크게 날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에 내몰려 있다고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만약에 주가 부양을 위해서 이런 불가리스가 효과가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면 자본시장법 위반에 또 해당이 될 수 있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아마 회사 쪽에서 상당히 심각하게 사안을 바라보지 않을까 싶고요.
더 중요한 것은 작년에도 그러니까 2013년에 이른바 갑질 사태 터졌잖아요. 직원이 그 대리점주한테 막 그 욕설을 퍼붓는 이런 이제 녹취록이 공개가 돼서 파문이 일었었는데 그때 이후로 업계 2위로 추락했어요. 당시에도 몇 년 동안 굉장히 큰 손실이 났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지금 그럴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남양유업이 이번 사태를 잘 봉합하지 않을 경우에는 회사 존립 자체가 흔들릴 위험도 있다. 아마 그 판단 때문에 지금 회장까지 나서서 이렇게 경영권 얘기까지 꺼낸 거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 뭐 이게 그 불가리스 사태 이후에 그 회사 주가도 떨어졌는데 그거 말고도 대리점하고 낙농농가까지도 지금 피해를 입었다고요. 근데 이번에 그 공식적으로 발표한 거 외에 이분들을 위한 대책 이런 게 뭐 발표된 게 있나요?
2016년에 대리점 거래 공정화에 관한 법률이라고 제정이 됐어요. 그러니까 갑질 사태가 막 너무 빈발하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런 게 터지고 난 다음에 대리점주한테 강제로 뭔가 영업 차원에서 뭐 물건을 떠넘기기를 한다거나 뭐 이런 행위를 하지 못하도록 갑질 근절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제정이 돼서 시행 중에 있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 당시에도 나왔던 얘기인데 오너리스크는 여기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번 사태 같은 경우에는 낙농 업계에도 타격이 있고 대리점주들한테도 굉장히 큰 타격이 가는데 오너리스크는 이런 갑질하고 또 다르다고 하는 인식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오너리스크에 대한 뭐 손해배상이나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남양유업이 도덕적인 차원에서 책임을 지고 손실을 보상을 해주거나 이런 방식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이게 진정성이라는 말을 좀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회장직에서 그냥 물러나는 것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정성 있는 모습을 계속 보여줘야지 고객들도 그걸 수긍을 할 테고 또 뭐 같이 관련돼 있는 회사들, 낙농가도 그걸 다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남양유업 불가리스 사태까지 짚어봤고요. 김성환 평론가와는 여기까지 합니다. 이어서 공매도 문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